자, 뚜아뚜지 뭐 하세요, 여러분? 응? 오늘 아빠랑 엄마랑 할 게 있어요.
과연 뭘까?
그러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로 짠.
뭐죠?
모자네.
자,
야, 우리 모자 사러 가나 봐!
아니야, <laughs> 모자.
명품 모자!
아니야.
아니야. 혹시 마사지 받아봤어요?
아니.
자, 오늘 뚜아뚜지가 태어나서 처음 마사지를 받아볼 거예요. 저희 여기 월드리조트의 2층에 뽀로로 방인데 여기에 같은 2층에 마사지샵이 있거든요. 월드리조트 2층에 있는 시온 마사지라는 곳이에요. 여기서 이제 저희 아이들이 첫 마사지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사지 이거야. 막 쭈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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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여기서 이제 뚜아뚜지와 뚜맘이 마사지를 받을 장소고 오늘 수고해 주실 우리 안마사 분들이십니다. 성장 마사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잘 받고 있고요. 저기 뚜맘, <laughs> 저기 덩치가 크신 분은 뚜맘이에요. 네. 뚜맘도 잘 받고 있습니다. 지금. 괜찮아요? 좋아요? 시원해요? 지금 뚜맘이랑 뚜아뚜지가 안마를 받고 있는데 몰래 제가 한번 <laughs> 안마사인 척 한번 세게 한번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반응 누구 해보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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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아뚜지랑 놀러를 많이 다녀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마사지를 받는 건 처음이라서 네. 그래도 아플 수도 있고 간지러울 수도 있는데 되게 잘 받네요. 좋은가 봐요. 뒤집었습니다, 몸을. 근데 진짜 자고 있어요. <laughs> 진짜 자고 있어요. 일어났다. 정신 들어요? 응? <laughs> 편해요? 응? 좋아요? 이제 맨날 마사지 하자고 그러는 거 아니야 혹시? 두피 마사지 저거 내가 해줘야 되는데.
<laughs> 나 이제 안 잘 건데.
제가 해드릴까요?
네. <laughs> 나 왜 만들어? 나 왜 만들어?
지금 뚜아뚜지 이제 마사지 받고 나왔는데 머리가 산발이 돼버렸어요.
아빠.
네.
아빠 아니지.
네. 네.
강력 추천.
강력 추천이에요? 와.
정말 어, 아, 너무 행복했어.
네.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
아, 그래. 자, 갑시다. 네, 저희가 어저께 팬미팅을 했고 오늘은 바로 마이린과 마이맘, 그 다음에 그 토니버스 유라야 놀자 팬사인회가 있는 날이에요.
투니버스 나야 놀자.
자, 이렇게 월드리조트와 함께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유튜버 팬사인회. 자, 주최가 월드리조트고요. 그 다음에 BC카드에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뚜아뚜지, 위를 보세요. 이렇게 월드리조트 중앙에 현수막을 이렇게 붙여놨어요. 이것도 BC카드에서 후원해주신 거예요. 저 사진도 있고 현수막에 아주 기똥차게 붙여놨어요.
와,
지금 우리 있잖아요. 7시에 하니까 우리 가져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 자, 우리 마이린 오빠 보러 갑시다. 가자. 가자. 빨간 모자 참 잘 쓰고 다니시네요.
너 잘 어울리죠?
BC카드 매니아신가봐요.
당연하죠.
모자 예뻐요. 자, 여러분, 빨간색 모자가 예쁜가요? 하얀색 모자가 예쁜가요? 한번 투표해 주실래요? 하얀색 모자가 더 예쁘지 않아요?
빨간색.
하얀색이 더 얼굴 화사하게 해주잖아요. 물론 근데 BC카드 약간 시그니처 색깔은 빨간색이긴 한데 일단 하얀색도 괜찮죠. 예쁘잖아요. 이제 팬미팅 시작했나봐요. 지금 이제 아예 보이거든요. 저희는 어제 했지만 오늘 또 동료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포즈 한번 잡아주시죠. 하나, 둘, 셋! 짠! <laughs> 자, 오케이. 저희는 BC카드가 후원하고 월드리조트가 주최하는 유튜버 팬사인회 오늘 이틀차, 2일차 같이 또 구경을 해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시다. 모자 주세요. 저. 자, 쓸게요. 자, 오케이. 월드리조트 1층에 있는 아이러브 사이판에서 아이들이 갖고 싶은 기념품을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우리 커플 목걸이.
와, 커플 목걸이. 예뻐. 그래, 이거 사자. 뚜맘 다 골랐어요?
이거 어때?
어, 너무 예쁜데?
예쁘지? 난 이거 할래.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마사지도 받았고, 좀 출출한데요. 뭐 좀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쇼핑도 했겠다.
좋아.
어?
좋아!
뭐 먹을까요?
빙수.
빙수?
떡볶이.
빙수랑 떡볶이 먹을까?
어, 진짜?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빨리 가보자.
지금 월드리조트 내에 있는 썸머 스노우 카페에 왔습니다.
인절미 빙수 먹고.
와, 한글로 써 있어요. <laughs> 자,
떡볶이.
떡볶이, 오, 세트다.
어, 세트 먹자.
그걸 세트 먹자.
그래, snow ice 세트.
아빠.
눈꽃 빙수 and 떡볶이.
The available for that is red bean only. You're gonna add $1 for rice cake. You want the rice cake, right?
Yes.
The flavor is rice cake
아, rice cake?
떡볶이, 떡.
or red bean.
아, 떡. Rice, rice.
Rice cake. You will add $1.
라이스 케이크 인절미 빙수야.
오케이.
이거 뭐였어?
몰라. Rice cake $1. $1가 더 추가된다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 팥빙수에.
라이스 케이크 인절미 빙수야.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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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팥빙수에 토핑을 레드 bean 들어가고 rice cake 떡이 들어가냐고.
Rice cake.
떡 해야지. 한국인은 떡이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rice cake 인절미 빙수라고.
그게 추가를 할 거냐고.
그래, 할 거야. <laughs> 할 거야.
<laughs>
어. 왜, 뭐.
다들 지금 우리
인절미 빙수 rice cake.
아, 자, 뭐, 알았어, 뭐.
그러니까 이걸 하면은 봐봐, 이걸 하게 되면은 이게 기본이고 이제 얘는 이제 추가가 조금씩 된다 이거겠죠.
예. 그래서 너네가 주문해, 그러면.
대화를 직접 하셨잖아요.
너네가 주문해, 그러면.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니 봐봐, 자기야 얘기하는데 갑자기 샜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저도 몰라요. 영알못이라서.
Snow 세트를 하셨고요.
네.
여기에 아빠가 지금 change flavor 해가지고 맛을 지금 이거 금액 조금 올려서 추가해가지고 flavor를 바꾸신 거라고요.
네, 원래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
<laughs>
뭐야.
아닌 거 아니잖아.
나 원래 그렇게 하려고 했어.
떡볶이랑 그냥 빙수만 시키려고 했잖아.
아니야, 아니야.
빙수에 토핑 떡?
아빠는 그냥 빙수 시키려고 했던 게 아니야, 그지? 아니야, 그냥 빙수를 시키고 갑자기
아, 저는 뭐라고 이해했냐면, 떡볶이에 떡을 쌀떡으로 해드릴까요? 밀떡으로 해드릴까요? 그래서 쌀떡이 좋지, rice 이랬는데 아니었나요? 어쨌든. 자, 드세요. 떡볶이 and 빙수.
자, 무슨 빙수라고요?
인절미 떡빙수. 많이 드세요.
Very very delicious. 아, 진짜. 이거는
저희는 BC카드 덕분에 사이판 월드리조트에 와서 아주 재밌게 즐기고 워터파크도 신나게 놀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습니다. 어땠습니까?
정말 재밌었어요.
뚜맘은요?
아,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행복했어요? 네, 다시 한번 초대해주신 사이판 월드리조트와 BC카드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는 그러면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